오늘도 사부장 메이트랑 달성공원에 가려고 했는데 여기 길을 잃은 어린 양이 하나 있습니다. 커피가 먹고 싶어서 카페를 찾는데 카페 같은 게 보이길래 찾아서 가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여기에 카페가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. 근데 여기임. <laughs> 아, 레트로 했다. 그래서 다른 카페를 찾아서 이동을 하고 있었는데 카페 블레싱이라는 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가려는데 허허벌판이네. 한국인은 집념의 동물 찾습니다. 바로 옆 블럭에 있더라고요.
등장 밑이 어두웠다.
그럼 바로 기기기!
왜 이렇게 더운 거야, 봄인데.
어머! 야, 고마워. 아니, 색깔이 왜 저래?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.
뒤에 라일락 맞네, 이거. 엉성한 나무.
하하, 라일락? 조팝나무 아이가 저거. <laughs>
나?
내가 사준 거. 야, 왜 이러냐?
어? 미친 거 아니야?
야, 액정 깨졌나봐, 안에.
일본에서 처음 쓰고 오늘 두 번째인데.
이래서 아끼면 똥 된다는 건가 보다. 야, 근데 반 잘 보인다.
반 잘 보인다, 씨.
이게 바로 긍정 마인드. 귀여워.
주문 떼졌어.
야, 내가 꾸며도 되냐?
그러려고 들고 왔다니까. 아, 해달라. 너무 고민하게 돼서.
욕심이 과해서 어, 다 붙이고 싶은 거야.
어.
아, 백다방 아샤추 개맛있다 아니야? 네가 맛있다 했지 싶은데.
여기가 씨 원조라고 나는.
자기 화내지 마. <laughs> 너무 무서워.
그 남은 얼음에 콜라 들이부으면 돼.
어야, 개천재.
<laughs> 괜찮지? 그러세요 그럼. 아기자기. 어머! 아니 내 흑발하고 처음 보네.
자, 요즘도 생각했어.
왜 이러는 걸까요?
배달시킨 음료수를 가지고는 이지씨. 다음엔 치킨인가? 야리네.
요즘 꺼낼까?
오, 귀여워. 누가, 네가 샀어? 네가 샀어?
당연하지.
뭐야? 내 거임? 고마워. 넌 내 또 구세주야. 언제 만들었어?
이런 거 같다고 사보자 사보자.
야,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. 어, 야, 좀 보여줘봐라. 야, 자랑 좀 하게. 흰띠가 싸운 유부초밥. 야, 고마워. 잘 먹을게.
김가, 김가루랑 계란 넣었어.
어떡해. 아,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넣었잖아.
먹어야 되겠다. 일단 먹.
아, 진짜 잘 먹을게. 야, 정성이다, 이거는.
여기 먹어도 되잖아.
잘한다, 요리.
엄마 좀만 더 먹다. 맞나봐.
잠깐만, 이것만 먹어.
바람 방향이 좀 잘못됐나?
에이씨, 낙타를 드리네.
이십 몇 킬로, 우리가 이십오 킬로인가 이십삼 킬로인가? 아, 근데 뭐 이박 삼 일 더, 이박 삼 일 나름대로.
이박 삼 일이지만 삼박 사일 같은 이박 삼 일 보낼 것이야. 알지, 나? 엑셀 페이지 육십이 페이지.
와.
아니, 뭐야. 씨발.
아니.
강냉이 빠진 줄 알았잖아. <laughs> 아니.
밥알이 왜 튀어나오지, 지랄이야?
너무 뺐어. 딱히 그렇게 화가 아이고. 귀여워.
너무 덤덤한 거 아니야? <laughs> 아무 타격이 없는데.
너.